아, 예, 저 요즘 이제 좋은 relationship에 이제 있는 분께 좀 보냈습니다.
소원이는 어떻게?
나가리죠 뭐. 좋은 친구로 남기로 했습니다. 제가 저번에 어떤 프로그램에 좀 출연해달라 요청을 했었는데
개새끼.
그 이후로 연락하신 적 있나요?
한 번 했었습니다.
답장 뭐라고 왔어요?
하지마 씨발년아라고.
하지마 씨발년아.
오랫동안 사귀었던 정든 내 친구여.
드시면서 하시라고.
고마워요.
내건 씨발.
이거 드세요.
아니, 삐져서 안 먹어.
지은이도 확실하게 가져야 돼. 뭔가 연기를 위해서 이
대전 컨텐츠 기업 지원센터 만나서 정말 다행이죠.
신발 안 신는 직원 어떻게 생각하세요?
정인아.
아, 소가 소가.
요즘에는 이제 직장인들 출근할 때 맞춰갖고 옷 이렇게 입고 카페 가서 커피 한 잔 테이크아웃 하는 게 제 취미고, 몰래 구내식당 가갖고 밥도 한 끼 먹고.
강 봐요. 집도 없어가지고 맨날 짐 싸고 다니고.
아, 가만있어 봐. 내가
거지요, 거지.
식당까지 좀 거리가 있어가지고 일로 와. 타고 가자.
차가 있었어, 이거? 아, 근데?
움직임이 감지되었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이번에 전역한 대남입니다. <laughs> 너무 행복합니다.
혜지가 기다려줬나요?
아직 잘 모르겠어요. 연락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
본인 외모에 10점 만점에 평가를 한다면?
3점? 3점이라고 생각합니다.
그 이유가 뭘까요?
일단 얼굴이 마음에 안 들고 운동을 좀 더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살도 빼고.
운동을 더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만해.
이 얼굴로 살기 vs 10억 받고 재입대하기.
이 얼굴로 살겠습니다. 아, 재입대는 얼마를 줘도 못 될 것 같습니다.
저희가 바로 이 젓갈도 좀 이어서 구매를 하고 싶은데 혹시 시식이라는 제도가 좀 마련이 돼 있다면 저희가 선 이용 후 구매를 좀
아이고 그래요 그래요. 아이고 다들 이쁘네.
21,000원 남았어요. 숫자는 안 파는 거죠? 어, 배 많이 고파?
어, 왜?
아, 많이 고프구나.
나 일하다 왔는데.
아니, 나도 많이 공깃밥 추가되니까 공깃밥 많이 먹으라고.
여기가
동현이랑 사귀지 않는 이유가 뭐예요?
동현이가 절 버릴까 봐요.
어, 마음 아파.
저는 상처받고 싶지 않아요.
나 안 그래. 나 안 그럴게.
너 효연이 버렸잖아.
버릴 땐 버려야지.
오늘 약간 누구 삥 뜯을 사람 없나 애도 돌리고 있거든요. 오늘 굉장히도 함께 삥을 뜯기로 했습니다.
아, 내가 영화를 보여줄 돈이 없다? 아, 막걸리 사고 통장장에 보니까 7,200원 남았더라고. 아, 그러고 보니까 나 혼자서도 못 보네, 영화. 아, 나 진짜 서럽네.
제가 잘못했네요. 막걸리 사고 통장에 7,000원밖에 없대요. 야, 너 나한테 10만 원 안 갚았잖아. 이것도 어차피 내 돈 아니야?
지은아, 세상이 그렇게 호락호락해 보여? 난 니한테 돈 10만 원 빌린 게 아니야. 그냥 받은 거지.
아, 생각보다 만만치가 않네요, 이게. 이 남의 돈을 뜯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.
계획 쓰세요?
뭐 하고 지내냐고요? 문을 열심히 두드리고 있습니다. 어떻게 하면 훌륭한 배우가 될 수 있는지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. 물론 연애 사업도 놓치지 않으려고 하고 있고요. 둘 다 가지려니까 참 힘드네요.
이미 한 번 실패했잖아요.
음.